안녕하십니까. 아편의 그 심장질환, 협심증 관련해서 올린 업로드 해드린 이제 그 죽음의 공포에 짓눌려 가야산 속으로 떠나게 한 심장질환 협심증 편에 붙여서 2탄으로 올린 영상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그 심장질환의 공포스러운 통증에서 해방되고 나서 그 이제 지인들과 이제 모임을 이제 한 그 모임에 이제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참석을 하게 됐는데 그 모임을 이제 대화를 하던 중에 이제 알게 된 사연이 이제 있는데, 친구들 모임이요. 그러니까 이제 제 지인들 중에 두 명이 제 친구, 제 기준으로 친구 두 명이 심장 질환을 이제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한 명이 이제 고향 친구, 이제 다른 말로는 이제 불알 친구를 하죠. 고향 친구 한 명이 이제 있고, 이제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제 만난 친구가 있는데, 이제 여기는 이제 여성입니다. 두 명의 이제 남녀 친구가 심장 질환을 가지고 있다고 제가 이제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한 명의 이제 고향 친구는 남자, 고향 친구는 술자리에서 이제 오가는 이제 얘기가 오가는 과정에서 이제 본인이 이제 밝혀가지고 이제 알게 된 사안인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당시에 내가 자연정혈 학회에서 발간한 자연정혈요법 이제 이론서하고 실습편을 읽고 이걸 이제 기술을 습득을 해가지고 내가 겪은 심장질환 이제 통증을 해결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권유를 했는데, 친구는 그냥 뭐 가볍게 그냥 뭐 흘려 넘기는 그런 정도의 분위기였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강요를 할 내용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무리 친구라도 뭐 혈육도 아니고 부모 자식 관계도 아니기 때문에 뭐 그런갑다 이라고 이제 그러고 말았어요. 말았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몇 년, 뭐 한 4년 정도 지났나? 지나고 나서 이제 올해 2024년 올해 이제 3, 4월 경에 이제 어떤 이제 행사가 있어 갖고 이제 참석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이 친구가 하는 말이 자기는 심장에 스텐트를 넣는 수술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제가 더 이상 제가 뭐 심장에서 어혈을 제거하는 방법 이걸로 해서 나는 심장 관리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이제 꺼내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앞전에 몇 년 전에 알려줬는데 본인이 수술을 선택한 것이기 때문에 이 얘기를 또 꺼내는 거는 뭐 도의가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해서 이제 말을 안 했죠. 더 이상. 그 친구는 기억은 하고 있는지 아닌지 그건 제가 모르겠습니다. 또 한 명의 이제 그 여자친구인 이제 이 사람은 이제 몇 년 전에 우연히 이제 전화 통화를 하는 과정에서 안부를 묻는 이제 전화 통화 과정에서 본인이 이제 건강 상태를 이제 설명을 하면서 몸이 안 좋아서 이제 직장 생활을 이제 잠시 접고 그만두고 집에서 쉬고 있다는 얘기를 이제 하더라고요. 그래서 쉬고 있는 얘기가 이유가 친정 어머니가 그 심장 판막이 안 좋아서 대학병원에서 수술을 받았는데 비용이 이제 한 3,800만 원 정도 들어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본인이 자기 친정 어머니가 겪었던 똑같은 증상을 지금 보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직 수술 시작을 아닌데 이제 자기도 이제 수술을 받아야 된다라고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의 이제 상황을 내가 겪었던 심장 그 상황을 얘기를 하면서 자연정혈요법에 대해서 또 설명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책을 이제 구입을 해서 공부해보고 한번 해보라고 이제 권유를 했는데 이제 이 친구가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냐는 식으로 이제 의구심 플러스 한번 못 믿겠다, 뭐 제 말에 대해서 신뢰를 못 하겠다 이런 류의 답이 돌아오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뭐 더 이상 뭐 권유할 사항은 아니라는 판단은, 아니, 대화를 이제 더 이상 그 얘기를 이제 안 했습니다. 그게 이제 한 4년 전에, 4년 전에 이제 정도에 지났는데 지금 어떤 상태인지 확인 안 해봤어요. 왜냐면은 또 어떤 상태인지 확인을 해본다는 거는 그 예전에 또 얘기를 또 이어가야 된다는 얘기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아무리 친구라도 그건 예의가 아니다 하는 생각에 이제 더 이상 그 상태를 이제 확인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저를 포함해서 3명이 친구 3명이 심장질환을 앓고 있었는데, 저는 자연정혈요법으로 이제 제 손으로 이제 어혈을 뽑아내는 것으로 이제 대응을 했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심장질환에 대해서는 뭐 염려는 이제 전혀 없는 상태고, 다른 두 명 중에 이제 두 명은 그 중에 한 명은 이제 스텐트 수술했고, 한 명은 여자친구는 뭐 확인 안 해봤기 때문에 어떤 상태인지 저는 지금 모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이제 여러분들은 어떤 식의 대응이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스텐스는 기본적으로 한 10년에 한 번씩은 교체 작업을 해줘야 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또 교체 작업 자체가 또 다시 재수술이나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물론 뭐 어느 게 맞다라고 단정을 할 수는 없죠. 선택은 뭐 각자 뭐 주어진 환경에 따라서 뭐 달리 해야 될 문제이니까. 단지 이제 저는 자연정혈요법의 그 이론서 플러스 실습편이 반드시 뭐 그렇다라고 이제 가정을 하는 건 아닌데, 앞전 영상에 제가 그 심장 관련해서 올렸던 이제 영상에 소개해 드렸다시피 세계적인 천재 기업가 그 애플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 님께서 왜 병상에서 남긴 말이라고 제가 소개해 드린 글들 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한번 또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스티브 잡스 님께서 병상에서 남긴 말 중에서 제가 소개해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반드시 읽어야 할 책이었는데 읽지 않은 책이 한 권 있었다는 걸, 그 책의 제목은 건강한 삶입니다 라고 하신 그 이제 책을, 그 책에 해당되는 책이 지구상에 건강 관련한 도서가 뭐 수십만 종류, 한 100만 권은 100만 종류는 되지 않겠습니까? 세계 인구가 뭐 얼만데, 뭐 80억, 81억, 뭐 82억 이렇게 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한 100만 종류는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스티브 잡스님께서 말한 건강 관련 책자가 100만 종류가 있다면은 그 중에서 한 10권을 고른다면, 제 기준으로 10권을 고른다면은 10권 중에 한 권이 자연정혈요법이 해당이 된다라고 저는 이제 확신을 하고요. 또 10권 중에서 한 권을 선택을 한다면은 그 한 권도 자연정혈요법 이론서와 실습편, 이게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전 세계 건강 관련 책 중에서는 이게 뭐 1번이 되는 셈인데, 물론 이게 이제 제 기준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러분들 기준은 또 다르니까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뭐 다른 뭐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근데 어쨌든 저는 제 기준에서 자연정혈요법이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건강 관련한 도서, 집필 발간한 도서 중에서는 이게 첫 번째라고 저는 제 기준에서는 이제 확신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스티브 잡스 님께서 또 이런 말씀도 하셨죠. 이 세상에서 가장 비싼 침대가 죽음의 병상이다 라고 이제 스티브 잡스 님께서 이제 하신 말씀이 이제 있습니다. 뭐 검색해 보십시오. 인터넷을 검색해 보시면은 뭐 내용 진짜인지 아닌지 알 수 있을 거니까. <laughs> 따라서 여러분이 좀 비싸게 이제 치러야 할 병상 비용에 비하면은 자연정혈요법 책자, 도서 책자 구입 비용은 조족지혈에 가깝습니다. 그건 뭐 돈도 아닙니다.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의 건강한 일생을 저는 이제 응원하는데, 그 스티브 잡스 님께서 남겨놓은 게 아이폰만 구입하지 말고 스티브 잡스님의 말씀을 한 되새겨 보십시오. 되새겨 보셔서 본인들만의 훌륭한 그 힌트를 이 영상에서 얻어가시고, 그것으로 도움이 된다면은, 도움이 또 되었다면은, 스티브 잡스님이 병상에서 구구절절한 심정으로 만나고 싶어 했던 그 세상에 남긴 그 훌륭한 선물은 단지 아이폰만이 아니고 건강한 삶이라는 책을 알게 해준 것, 그 자체를 그러니까 진짜라고 생각하시고 천번 만번 계속 가슴에 한번 새기십시오. 새겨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진짜 두루두루 많은 건강한 이제 복을 받으시기를 제가 이제 소망드리고, 예. 그래서 이 영상 끝에 구독, 좋아요를 스티브 잡스님의 생전의 소망을 담아서 꾹꾹 좀 눌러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또 좋은 영상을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영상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오늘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